야.
오.
초록색.
오.
오, 진짜 무섭다.
카야코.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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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
분위기 깨게 뭔.
제가 그리고 준비한 게 있는데요. 아, 이거 말, 아, 이거 말고? 아, 귀신. 자, 한번 찍어볼게요, 여기. 아, 우리 발. 어.
역시 발레는, 발렌스라서 귀신이 없어.
응.
강아지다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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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.
<laughs> 강아지. <laughs> 아니, 거기 있는데.
어, 얘, 너 떨어질 것 같아. 아니, 제가 여기 지금 높은 곳에 있거든요. 이렇게 높은 곳에 있습니다. 야, 뿌이. 이제 간다. 간다. 이제 간다.
어, 어?
프리체 같은,
오, 나 진짜 떨어져.
이거. 거꾸로 하면요? 뭐야. 거꾸로 해도 못생겼는데, 그냥? 자, 이렇게 한번 찍어볼게요. 내 무릎에 귀신이 있다.
왜 이렇게 작냐?
자, 저희가 인사 마무리를 할 건데요. 안녕하세요. 야, 너도 이제 말해.
아.
아, 무서워, 진짜.
응. 부끄럼쟁이 아니냐?
야, 잠깐만, 가만히 있어. 뽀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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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
아, 부끄러, 아, 부끄럼쟁이 맞네.
응, 맞아.
실제로 있냐?
어이씨.
이건 좀 무서웠다.
이번 건 좀 무섭다, 야.
파란색이다.
오. 오, 소리가 너무 무서운데. 아, 진짜 귀신 나올 것 같아, 여기서.
어.
아씨, 어, 뭐야.
아니, 아니, 분위기 광고.
아니, 갑자기.